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이 일 후에 그 집 주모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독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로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저에게 그 아들을 달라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취하여 안고 자기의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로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 어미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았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이 사렙다 과부에게 있는 아들 한 명이 죽음을 당한 그 내용입니다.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을 이렇게 보면 음, 믿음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음, 그런데 이 아이가, 이 아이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십칠 절에 보면 병이 들어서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졌더라. 병이 들어서 그냥 병 안 들고 갑자기 얘가 툭 죽어버렸으면 또 아닌데, 병이 들어서 그 다음에 증세가 위중했어요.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을 조금 이렇게 깊이 생각하는, 어, 병 들어서 그래 죽었다가 음, 엘리야가 살렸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과정을 보면 우리는 여기에 어, 이 question mark를 붙일 수밖에 없습니다. 갑자기 얘가 죽어버린 것이 아니고, 갑자기 쓰러져 버린 것이 아니고, 병이 들었다가 증세가 위중하다가 그 다음에 죽었더라. 이 세 단계가 나와요. 병이 들고 그 병이 점점 점점 증세가 심해져 가고 그 다음에 죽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얘기해요. 아니, 병이 들어서 하루도 아니고 여러 날 많은 시간이 지나서 점점 점점 위중해졌고 결국은 죽게 되어졌는데 이 집에 같이 살던 엘리야는 도대체 뭐하고 있었던가? 그냥 갑자기 그냥 폭 쓰러져 가지고 뇌졸중이 나듯이 혈관이 터져서 죽어버린 것도 아니고 병이 들어서 점점 점점 위중해지다가 아이가 죽었는데 엘리야는 도대체 뭐하고 있었던가? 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이 엄마는 애가 병들어서 점점점 위중해져 가고 있는데 도대체 뭐하고 있었던가? 이 본문 여기에서 이 question mark를 붙여볼 때 에, 음, 믿음의 문제가 돌출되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무슨 말씀이냐면 어, 이 뒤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이 상황을 이해하고 설명, 이해하게 되어집니다. 그게 무엇냐면 첫 번째로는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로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이 여인은 엘리야가 마음에 안 듭니다. 엘리야가 자기 집에 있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우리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어, 그 가뭄 육 년 동안 엘리야가 와 있어서 독의 가루가 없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아서 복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 여인은 그거에 대해서 별로 고마움도 없고 감사도 없고 하나님의 역사도 별로 생각지 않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사람은 습관화가 돼서 버립니다. 한 번, 진, 어? 진짜 있네. 어, 기적이네. 두 번, 어, 이거 진짜네. 그리고 세 번, 네 번 습관화되면 그건 당연시 여겨버립니다. 예, 사람이 살아가면서도 그렇죠. 그죠? 사람이 살아가면서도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어, 뭐, 결혼을 해가지고 남편이 월급을 갖다 주면, 어, 돈 들어왔다. 내가 수고를 별로 안 했는데도 돈이 들어왔네. 아, 고맙다, 고맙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당연시 여겨져 버립니다. 그리고 돈 안 들어오면 왜 안 들어왔지? 이제 뭐 예를 들면 회사가 어렵다든지 무슨 문제가 있다든지 생각지 안 하고 이제 왜 안 들어왔냐고 따지는 습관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것이 뭐냐면 당연시 여겨버리는 시대가 되어서 버립니다. 당연시. 예, 당연시.
아마 이 여인도 그것을 당연시 여겨버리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전혀 고마움이 없습니다. 감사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그 감사가 없는 상황에는 절대로 하나가 터지는 것이 뭐냐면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평과 원망합니다. 예, 성경에는 기록되어지지 않았지만은 여기서 보면 이 여인의 고백이, 당신이 내게 와가지고 당신 나하고 무슨 상관인데, 아무 상관도 없는데 나는 시돈 땅 사렙다 과부고 당신은 이스라엘 사람이고 쉽게 말하면 민족도 다른데 왜 내게 와가지고 내 죄를 생각나게 하냐. 아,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어쩌면 엘리야가 자꾸 죄를 지적했는지도 몰라요. 그 여인을 향해서 당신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지적. 근데 여인은 뭐냐면 사람들은 다 똑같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자기가 살아가는 것, 자기가 결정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잘못됐다고 생각지를 않아요. 이것이 죄라고도 생각지 않습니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자꾸 죄를 지적을 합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결국은 아이는 병들어서 죽었는데 그때서야 죽고 난 다음에야 자기가 느낄 겁니다. 아, 이거 내가 잘못했구나 라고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엘리야를 향해서 아이를, 아이가 살려놓고 나니까 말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두 번째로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안다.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아이가 살고 난 다음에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다시 말하면 선지자요. 두 번째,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 진실한 줄 안다. 인정 안 했다라는 거예요. 아, 한 두 달쯤 됐나요? 어, 주일 예배 드리면서 설교 제목이 어, 믿음은 뭔가 라는 제목에서 그런 말씀 드렸죠. 믿음은 어, 존중이다 라는 거예요. 상대방을 존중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해 주는, 존중해 주는 거예요. 음, 목사를 목사로 존중해 주는 거예요. 장로를 장로로 존중해 주는 거예요. 권사를 권사로 존중해 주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이다. 오늘 여인에게는 이 믿음이 없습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는 거기에 대해서 존중해 주지 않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입에서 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여인을 향해서 죄를 지적을 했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 쉽게 말하면, 아, 당신 왜 자꾸 내 삶에 간섭해? 왜 당신 잣대로 나를 얘기해? 왜 당신 기준으로 나한테 얘기하냐고. 나는 내 기준이 있고 당신의 삶과 내 삶은 다르다. 당신은 우리 집 와서 이 가난한 가운데서 와가지고 그냥 밥 해주고 뭐 해주고 이거 가지고 먹고 살고 있겠지만은 나는 그거 아니다 하면서 또 이 그 안에서의 삶의 다름을 얘기하고 어, 그렇게 고백을 했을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이 여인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서도 어, 엘리야를 하나님의 종으로 존중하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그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만일에 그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 말씀을 인정했다면 그대로 다 따라갔겠죠. 그러면 회개를 했겠죠. 그죠? 어, 그러면 아마 이 아이의 죽음에도 어, 죽음의 역사도 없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 말씀을 첫째로는 다 무시를 합니다. 너 죄인이다 라고 하는데, 아니 당신 잣대로 얘기하지 말고 당신 기준으로 얘기하지 말고 나를 나 있는 그대로 인정해줘라. 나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라라는 말은 하나님의 관점과 우리의 관점은 전혀 다릅니다. 우리의 관점은 그냥 덮어도 자꾸 관여하지 마 이런 얘기고, 하나님의 말씀은 네가 죄인이라는 걸 고백하고 내게 와 이 말입니다. 똑같은 말이지만 사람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은 그렇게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관점이 아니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나아갈 때 우리는 살아날 수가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되어짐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여인은 절대로, 내가 생각 엄청 고집센 여자 같아요. 절대로 안 따라옵니다. 엘리야가 아무리 죄를 지적해도 안 따라옵니다. 엘리야가 아무리 말해도 당, 어, 선지자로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아마 그 환경은 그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엘리야가 하나님의 선지자로 진짜 존중을 받는다고 생각을 했더라면 이스라엘 땅에서 있을 텐데 자기한테 와가지고 정말로 못난 모습으로 있잖아요. 이스라엘 그 많은 백성들 아무도 엘리야를 존중해 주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했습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자 칠천이 있다. 근데 그들도 엘리야를 존중해 주지 않았습니다. 엘리야 곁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도 똑같은 관점이 아니었을까? 당신이 진짜 선지자면 어째 당신 하나님 믿는 백성들 중에서 아무도 당신을 관리할 수, 케어할 사람 아무도 없냐? 그리고 철저하게 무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말해서 그 아이가 죽고 엘리야를 통해서 고침을 받고 살아난 다음에야. 그러니까 이 선지자로 인정하지 아니하니까 더 나아가서는 그 입에서 나오는 엘리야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지 않으니까 아이가 병들어도 기도 부탁 안 합니다. 아이가 점점 점점 병이, 병이 심해져 가는데도 기도 부탁 안 합니다. 왜? 선지자로 존중 안 해주니까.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존중해 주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절대로 기도 부탁 안 해요. 하나님 앞에 도움, 도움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뭐냐면 철저하게 존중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았다. 예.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기도 부탁 안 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상의하지 않아요. 예. 엘리야가 자기 집에 삼 년 이상 같이 있는데도 그 사람은 남입니다. 객입니다. 어쩌면 이 엘리야를 쫓아보내지 않는 이유는 엘리야가 있어서 이 과부가 동네 사람들한테 덜, 좀 덜 무시당해서 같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이 과부처럼 자기 생각에 자기 고집에 잡혀 있지 말고 한 번씩 한 번씩 점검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믿음 있는지, 정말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러니까 엘리야도 똑같습니다. 그 집에 같이 있기는 하나님이 있으라 그 엘리야도 이 사렙다 과부 집에 진짜 있기 싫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있으라 그러니까 계속 있는 거예요. 예. 그런데 애가 병들었습니다. 점점 심해져 갑니다. 엘리야가 기도 안 해줘요. 왜? 아, 존중하지 않는데, 선지자로 인정도 안 해주는데.
선지자로 인정을 안 해준데 뭘 기도하겠어요? 음. 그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도 않는데 아가 죽어간들 기도해 줄 수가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문제가 터져버렸습니다. 애가 죽고 난 다음에 이 여자가 와서, 과부가 와서 엘리야에게 떠듭니다. 당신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왜 자꾸 죄를 지적하냐? 응? 그리고 왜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왔냐? 응? 그때서야 이 여인이 죽고 난 다음에야 마음을 조금 엽니다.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때 그 엘리야가 아 이제 뭐라 이것을 보면서 아, 이 여인이 이제 마음을 조금 열었구나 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를 달라 하고 자기 침상에 이 층 집으로, 이 층 방으로 데려가서 눕혀놓고 세 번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기도하고 또 일어나고 그 세 번 그렇게 하고. 이 사람마다 신앙의 모습이 달라요. 엘리야는 이렇게 엎드려서 기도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는 갈멜산에 가가지고 비가 올 때도 그 머리를 허벅지 사이에 집어넣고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일곱 번을 기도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들이 다 달라요. 엘리야는 그 기도를 그렇게 몸부림쳐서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살아났습니다. 그때서야 이 여인은 엘리야를 인정합니다. 당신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다. 당신은 진짜 선지자 맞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 수백만 명, 수천만 명이 다 당신을 인정하지 않지만 당신 진짜 선지자 맞습니다. 그 기적이 있고 나중에 비가 오고 무슨 사건이 터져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엘리야는 존중을 못 받았습니다. 선지자로. 결국은 그는 호렙산으로 도망을 갔다가 그리고는 돌아와, 돌아오기도 하지만은 결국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이제 못하겠습니다 하고 사역에 손을 떼고 맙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에게 그럼 너 마지막으로 세 가지만 해라. 세 가지. 예후에게 안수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고, 너 후계자 엘리사에게 안수해서 선지자로 삼고, 아람 왕 하사엘에게 안수해서 그가 왕이 되도록 해라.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여기에 본 말씀 이걸 보면서 엘리야도 참 그렇고 북이스라엘도 그 다음에 사렙다 과부도 참 불행한 사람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엘리야를 진짜 하나님의 선지자로 존중하고 살아갔더라면 그들에게 그거보다 더 큰 복은 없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이 사렙다 과부가 엘리야가 왔을 때 아무도 그를 인정해 주지 않아도 그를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해 주고 그렇게 살았더라면 이 사렙다 과부는 한없이 행복했지 않았을까? 죄를 지적할 때 예하고 회개하고 고백하고 나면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했을 것이고, 아이가 병들고 위중해지고 죽음을 당하는 그 비참함의 고통에 빠지지 않았을 것이고, 정말 하나님 주시는 큰 은혜 안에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성도들, 내 삶에서 깨뜨리고 믿음으로 달려가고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 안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 사렙다 과부는 하나님의 기적을 보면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종 엘리야를 인정하지 않았던 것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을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것은 나 보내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엘리야를 사렙다 과부한테 보냈는데 그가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이스라엘 백성의 선지자로 세웠는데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고 하나님의 축복이 없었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구원 역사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